대전 유성구 봉명동에 위치한 코오롱 하이에르는 입지에서부터 눈길을 끄는 단지입니다. 유성 중심 생활권이라는 핵심 입지에 자리 잡고 있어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도보권에 유성온천역이 있어 대전 도심은 물론 세종, 충청권 이동이 편리하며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 있는 유성터미널과 대전역 접근도 수월합니다. 또 바로 앞에는 봉명초, 인근의 중학교와 고등학교까지 있어 자녀교육 환경도 뛰어납니다. 단지 주변으로 홈플러스, 유성시장, 백화점, 병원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어 굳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일상이 편리하며 유성천 수변공원과 갑천 생태벨트까지 가까워 쾌적한 자연환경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대전에서도 희소성 있는 더블 역세권이자 숲세권, 학세권의 입지를 모두 갖춘 곳으로 이처럼 입지와 생활 편의, 자연환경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아파트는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코오롱 하이에르는 단순한 아파트가 아닌 살고 싶은 집, 놓치기 아까운 기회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끌고 있습니다. 미래 가치를 봐도 유성 복합환승센터, 이 호선 트램 등 향후 개발 호재도 많아 지금이 가장 합리적인 타이밍이며 실거주는 물론 투자 목적으로도 충분한 매력을 가진 입지입니다. 코오롱 하이에르는 단지 안팎으로 완성도 높은 삶을 원한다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선택지입니다. 아래 전화로 연락 주시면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